아? 더 크게 웃어봐. 어.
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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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, 그랬죠, 그랬죠. 두 손을 놓고, 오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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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야. 오구구. 어, 오빠 왔어. 아, 이뻐. 어, 밥 먹었죠? 응, 아, 이뻐. 어구. 어머, 아기인 척 하네요. 그, 그, 그. 응. <laughs> 은하, 엄마가 보고 싶을 텐데. 천천히, 천천히.
줄 수 있을까? 어이구.
아이고!
줄 수 있을까?
어? 어. 우주! 우주 이거 뭐야? 여, 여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콜로 떠요. 예쁜 투샷이네, 예쁜 투샷. 아우, 얌체. 해봐, 은하야. 다시 해봐. 너 방금 턱 대고 이렇게 앉았잖아. 근데 다시 해봐. 방금 턱 대고 엎드렸잖아. 응? 머리카락 엄마 머리가 요새 많이 빠지네. 옳지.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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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 이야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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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옳지 옳지. 아기야. 오, 엉덩이 들었다. 우리 은하 엉덩이 든다. 엉덩이 든다. 이제 내 발기게 하려고 엉덩이 들라 그러네. 이제 비행기 안 타고. 아이고 이뻐요. 옳지 옳지. 엉덩이 들라고 이제. 우리 은하도 배밀이 안 하네. 오빠야도 배밀이 안 했어, 은하야. 어? 어?
어, 왔네.
하요.
아유. 스티로폼으로 뭐 택배하던데?
스티로폼?
아, 안동 우리 농에서 뭐 왔어. 우주 하요.
엄마 하요 해.
하요.
엄마 인사해. 가겠습니다.
어, 귀여워. 너무 이뻐, 우리 우주. 뱅글뱅글 돌면서 가방 벗는 거 뭔데? <laughs>
어, 이거, 이거, 이거 정방향이야? 정, 정방향 했어?
네, 그 아빠 갖다 줬어? 어, 어, 역방향 돼 있어, 지금. 응, 바람 안 불어. 덥, 덥나?
어. 우주 가방 걸러 가자. 우주. 어, 아빠, 아빠 다시 돌려.
<laughs> 뭐?
우주 일로 와. 가방 걸자.
어, 윙 돌려. 우주야, 가방 널, 가방 걸고 와. 아, 아, 가방 걸지 마, 걸지 마.
가방 하자. 그래.
걸지 마. 오늘은 걸지 마. 오늘 가방 싸야 돼서. 내일 소풍 가거든요, 우리 우주. 어, 뱅뱅 돌아요? 지금 우주가 이게 뱅뱅 돈다고. 어, 뭘 줘요? 아, 이거, 이거 찍고 싶어요? 우주 은하랑 똑같지 않아? 아야? 은하야, 오빠가 장난감으로 놀아주네?
요리는 내일 새벽에 해야 되지.
오늘 아침에.
아, 바쁘겠는데?
음.
예.
우주 소풍 가는 날 도시락 싸러 일찍 일어났어요. 밥 안 치는 거 신랑한테 부탁했는데 잠결에 잘못 안 쳐가지고 새벽에 안 일어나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
지암이라도 오늘 새벽에 일어났겠네, 그럼. 앞다리가 쇼, 팔딱 팔딱 개구리 됐네. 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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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 앞다리가 쏘 팔딱 팔딱 개구리 됐네.
우와, 귀여워. <laughs> 아우, 잘했어요. 한 번 더? 한 번 더라, 한 번 더.
한 번 더.
어.
하나, 둘, 셋, 넷. 개울가에 우승이 한 마리 고물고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슉, 앞다리가 슉, 팔딱 팔딱 개구리 된대.
<laughs>
박수.
우와! 또 하자고?
쉬었다. 쉬었다.
아, 귀여워. 다리 저렇게 하는 거 어디서 배운 거야?
아빠 이거 좋아해. 그래. 내가 뭐 있지?
섭섭. 심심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요. 엄마 칠십 퍼센트 닮은 애기 얼굴은 이렇게. 과연 은하는 어떻게 클 건지. 근데 얘는 아닌 것 같네요. 엄마가 싸준 도시락은 어땠냐고. 황우주, 지안이 거만 먹었어? 엄마가 싸준 거는? 안 먹었어? 어이없네. 빤쥬, 빤쥬, 주먹밥 맛있었어? 응. 이제 그냥, 이제 그냥 막 대답하는 것 같아.
이제 귀찮아서 그냥 대답한다.
우주가 유부초밥 맛있냐고 물으니까 대답을 안 해.
다시 물어봐봐.
지안이 주먹밥 맛있냐 그러니까 맛있다는데.
다시 물어봐봐.
우주야, 유부, 유부초밥 맛있었어? 어.
맛있었잖아요.
음.
주먹밥은 맛있었어? 그래서 우주가 다 먹었어? 지, 지안이가 먹었어?
빤쥬 이제 아기 과자 안 먹고 어른 과자 먹거든요. 근데 은하 먹는 거 보고 <laughs> 아기 과자 다시 먹는다고. 분명 맛이 없을 텐데, 그치?
밥도 원래 스스로 먹는데 먹여달라고.
맞아. 먹여달라고.
근데 이해해. 나라도 그랬을 것 같아.
이해해, 맞아. 저 제일 아무 맛도 안 나는 저 떡뻥을 자기가 다 먹겠다고 지금. <laughs> 빤쥬야. 까까? 응? 까까? 뭐야? <laughs> 나 롱뻥 먹어요.
주도 어릴 때 롱퐁 정말 많이 먹었다 너.
오늘 이유식 김을 먹었더니 난리가 났네.
음.
으... 은하야, 이거 우리 집에 이제 있다. 빰빰빰 빰 빰빰빰빰빰빰빰. 안녕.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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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
어? 띠용. 당당당당당당. 아이고 이뻐. 어. <laughs> 너 그만. 너 왜 얼굴이 갑자기 변하냐? 응. 짜잔, 우주야. 아니 여기 뭐 바뀌었다 여보. 똥꼬에 탈락했네. 울다가 웃다가 울다가 웃다가. <laughs> 아이고 좋다, 아이고 좋단다 또. 또 지금은 좋단다. 아까까지 울다가. 오로지 난치발기다. 이 사실은 거울이란 말이지. 여기 거울이 있거든요. 은하 얼굴 보세요. <laughs>
아니 너는 레벨이 안 되나 보다.
아직 얘 놀라서 다리 풀렸어.
레벨이 안 되나 보다.
아니 딱 무슨 레벨인데 뭐. 이봐 이봐. 많이 급해가지고. 아, 이쪽으로 내려오면 좋겠는데.
옳지. 슈. 양말 없으니까 이거.
어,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산만해? <laughs> 그렇게 들어가야 하냐고. <laughs> 아, 진짜 뭐야 저게. 너무 이쁘지 않냐고요. 너무 귀엽지 않냐고요. 우리 신랑 이거 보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. 진짜 딸 아빠들 자격이 없다고, 그치 은하야? 어떻게 이렇게 이쁜 걸 보고 <laughs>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수 있냐고. 다른 머리띠를 써볼까? 아, 너무 귀여워.
어. 우와 이거 봐. 소방관이다.
어?
소방관이다. 우와.
<laughs> 가만히 있어. <laughs> 도리도리 도리도리. 아추 아추. 아추 아추. <laughs> 아추 아추.
아기 복서, 아기 복서 훈련 영상입니다. <laughs> 어, 주말, 주말 조깅. <laughs> 투투하러 나왔습니다. 빤쥬! 아, 귀여워!
나는 근데 운동시켜도 잘할 것 같아.
<laughs> 어.
뭐 하는 취미로 시켜.
우리 빵하는 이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왜 이렇게 추운 거야, 그지? 가자, 오빠 따라 가보자. 산책은 추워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애들이 잠을 잘 자요. <laughs>
어?
아, 귀여워.
우주.
빤쥬.
우주야, 할머니 뒤로 간다. 은하야.
<laughs>
좀 닦아줘.
잡지 말래? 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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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
아, 거기도 가?
아빠 갈까?
알았어, 알았어.
여보 봐라.
저 봐봐.
어, 여보, 여보 따라하겠어. <laughs>
어, 어, 돌면 안 돼, 도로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하네, 한우주.
아, 귀여워.
아이고, 코 빨아먹는다.
어. 아, 노래, 칙, 칙, 폭, 폭. 칙, 칙, 폭, 폭. 어구, 어구, 어구.
뒤에서 보니까 되게 타이트하다.
어?
옷이 작다. 뒤에서 보니까.
어,
음. 자, 해봐. 옳지. 아빠처럼. 이렇게, 이렇게. 다리 해봐, 이렇게. 웃어. 웃어. 어?
<laughs>
봐. 꽉 잡아, 꽉 잡아.
꽉 잡아.
꽉 잡아.
<laughs>
우, 우, 유, 꽉 잡아, 꽉 잡아. 꽉 잡아. 꽉 잡아, 하고.
그래, 됐어. 이제. 이제 일어서서 타요. 더, 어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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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